오늘 내삶을가꾸는마음수행에 사연 보내주신 분들 몇 가지 소개해보고 저희들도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또 성찰해보고 함께 해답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429 쓰시는 불자님께서 사연 보내주셨네요. 스님 덕분에 늘 자신을 돌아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문득 마음이란 무엇인가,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마음 수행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하든지 간에 공부를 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본능인가 봐요. 저도 가끔 그렇긴 한데요. 공부를 다 마치고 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봅니다. 이게 적절한 방송의 비유는 아니지만 일반인들의 모습을 보면 가령 이제 복권을 한 장 사면 이 복권이 당첨되면 난 뭘 알지? 라고 하는 생각과 사실은 생각의 구조가 비슷한 것이죠. 마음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그동안의 어떤 살아온 습관이나 생활의 방식을 보게 되면 어떤 것이든 내 생각으로 이해가 되어져야 알았다, 아 그렇구나 라고 수긍하고 그 다음에 뭔가 행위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마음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구조나 이런 생각의 진행 방향을 그렇게 썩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아름아리라고 해서 오히려 마음 공부를 하는 데에는 도움보다는 방해가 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일으키고 있는 마음이 어떻게 어떤 생각이 내 마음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는지 또 작동하는지 이것을 잘 살피는 것을 수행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 없이 마음이 뭘까라고 하는 결론보다 내 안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또 지금 상황에서 내가 일으키고 있는 그 마음의 내용을 알아차리는 것이야말로 수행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저도 그렇습니다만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 자기에 대한 애착, 이걸 이제 자기애 이렇게 심리학 같은 데서는 표현하더라고요. 이것이 어떤 사람이든지 다 가지고 있고 대부분 다 강합니다. 자기애라고 하는 것이. 다시 말하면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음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작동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오랫동안 익혀지다 보니까 결국은 어리석음으로 나의 삶 자체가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든지 보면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느니 현재의 자기 마음의 상태를 보고는 나는 왜 이럴까 하고 자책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걸 알아차리는 겁니다. 아, 내 지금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 그것을 또 인정해야 되는 것이죠. 내 마음이 왜 어딘가 한 방향을 정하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할까? 그걸 인정하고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부터 이제 공부가 시작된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 공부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탐진치라고 하는 본능의 작용들을 조금은 줄여내고 또 없애고 지금 있는 그대로의 세상을 바라보는 일에서부터 마음 공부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사를 가면 이삿짐 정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이제 계속 써야 될 것은 가지고 가고 꼭 필요치 않는 것들은 버리고 정리하듯이 마음에 쓸데없는 생각 이런 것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는 마음이 무엇일까, 마음이 어떤 것일까를 아는 것보다 그 전에 내 마음의 상태가 이렇구나, 내 마음이 지금 갈팡질팡하고 있구나, 이것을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그 갈팡질팡하는 요인이 탐진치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것을 줄여나가는 그런 공부가 마음 공부, 마음 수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5429 불자님도 마찬가지고 지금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마음 공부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두 번째 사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9565 불자님께서요. 집안 살림을 하면서 아이를 키우다 보니 어느 순간 제가 쓸모없는 일꾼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온종일 아이만 쫓아다니다 보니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점점 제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개인적인 이야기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저도 가끔 아이들을 하고 놀거나 또 아이들을 좀 한번 보살펴 볼까 하는데 저는 한계가 한 2시간 정도, 2시간을 <laughs> 넘어가니까 도저히 아이들의 비율을 맞추기도 어렵고 제가 그 아이들하고 함께 있다가는 정말 못된 그 성품이 올라올 것 같아서 제 한계가 2시간 이렇게 제가 스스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아이를 낳아서 키워보는 입장이 아니라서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겠네요. 힘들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해보니까. 그런데 아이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아이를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하고 또 아이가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불편하거나 하면 그것을 들어주고 해결해주는 가장 좋은 대상은, 또 그 아이가 잘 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훈육과 교육을 하는 가장 적당한 분은 누구냐? 부모님이죠. 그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도 누구나 다 인정할 겁니다. 특히 아이에게 성장 과정에 있어서 어머니는 거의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아이가 성장하는 동안에 사실은 모든 것을 보살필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뭐 당연한 것입니다. 아이들에 대한 사랑, 부모가 어떻게 아이들을 제대로 사랑할까요? 원하는 걸 다 들어주기도 어렵습니다. 그럼 정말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다고 해서 아이의 행동이 부모의 마음에 차지 않는다고 해서 항상 야단칠 수만은 없습니다. 그 야단이 아이의 성장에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럼 부모의 역할은 객관적으로 보니까요, 부모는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 그래야 아이가 성장하면서 아이 스스로도 균형을 갖고 있는 것이죠. 좋은 거 나쁜 것에 너무 감정을 일으키거나 너무 화를 내시거나 하는 이런 흔들림이 부모들은 줄여야 되고 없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렇게 흔들리지 않으려면 엄마가 특히 공부하고 기도하고 수행하셔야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아이를 키우면서 늘 경계에 흔들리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좋을 때는 막 좋다고 했다가 좀 좋지 않고 마음에 안 들 때는 막 야단치고 그러지 않습니까? 부모, 특히 엄마와 아이의 관계가 어떠하든 어머니 입장에서 본다면 늘 기도하시면서 혹 자기를 좀 들여다보는, 좀 참회도 하시고 그러면서 아이의 좋고 나쁨에 흔들리지 않는 자세와 마음 상태를 견지하시는 것이야말로 정말로 좋은 엄마 또 부모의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아이가 성장해 나가면서 좋은 업이 생기도록, 좋은 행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하고 교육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고유고 불자님, 아이 키우시기 힘들죠. 어쩔 때는 막 정말 화도 나고 막 그렇긴 합니다. 그러나 부모기 때문에, 엄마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그 의무와 책임을 단순히 부담으로 갖지 마시고 이 아이를 통해서 이 아이를 잘 키우는 것이야말로 내가 세상에 기여하는 한 분야, 한 방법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수행과 기도의 마음으로 아이를 대해보시면 조금 나아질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스스로의 시간이 많이 소비되고 또 아이 때문에 자기의 어떤 그 발전을 꾀하는 시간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만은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지나고 나면 그런 기회가 반드시 올 것이니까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은 아이를 키우는데 최선 또 집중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사연 한번 보겠습니다. 8205 불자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스님, 저는 작은 절에 불사 인연으로 4년 동안 빠짐없이 부처님께 공양으로 쌀을 올리고 떡을 해서 신도님들께 나눠드렸습니다. 그런데 요즘 남편의 퇴직으로 두 달째 쌀 공양을 못 올리니 부처님의 맞이가 걱정됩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쌀 공양을 못 올리니 우리 부처님은 어쩌나 하는 마음에 걱정이 되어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예, 부처님을 생각하시고 또 다니시고 있는 절이 규모가 이제 소규모다 보니까 내가 안 하면 어쩔까 하는 그런 신심으로 이런 사연 보내주신 것 같아서 스님의 한 사람으로서 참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걱정을 안 끼쳐야 되니까 그런 여러 가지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 8205 불자님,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건 왜냐하면 보시 공양은 내가 안 하면 누군가가 할 겁니다. 그 누군가가 스님이 될 수도 있고 신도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할 때는 열심히 하지만 내가 못하면 누군가 하겠지라고 하는 생각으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지금은 얼른 가정이 좀 평안해지고 또 가정에서 절에 또는 부처님께 공양을 올릴 수 있을 정도의 어떤 형편을 만들어가는 것에 좀 집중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것이죠. 보시하고 공양하는 것은 어떤 범주를 정해놓고 하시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가령 많은 분들이 참다운 보시가 뭘까 이런 걱정들을 참 많이 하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어떻게 해야 정성스러운 공양이 될까 이런 생각들 참 많이 하시는데요. 그냥 주고 싶을 때 주고 공양하고 싶을 때 공양하고 뭔가를 불전에 올리고 싶을 때 그냥 올리시는 그 마음만으로 이게 충분한 것이죠. 거기다가 너무 많은 의미를 담아내시기 시작하면 정말로 보시, 공양의 본래 의미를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나 공양은 조건과 상황이 달라지면요, 그 본질은 베풀고 정성을 올리는 것인데 쓸데없는 생각들이 끼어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내가 못하니까 초조해지고, 내가 못하는 걸 남들이 잘하니까 조금 시기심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대로 잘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다른 방향으로 하면 그것이 짜증이 나고 성이 나는 정말 엉뚱한 방향으로 감정이 변화되는 것이죠. 내가 해야 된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많이 한다, 이런 많은 생각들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번뇌와 망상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탐진치라고 하는 삼독심을 만들어내는 그런 씨앗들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8205 불자님, 열심히 하셨으니까 그것으로 충분하고요. 지금 하지 못하시니까 지금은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내가 하지 못하는 보시공양은 절에서 어떤 방식이든지 스님이시든지 제가 불자든지 하실 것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진리를 쫓아서 수행정진해야 하는데 세상의 욕심과 시기질투심이 내 마음에 들어오는 순간 참다운 보시, 정말 정성스러운 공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잘 살펴보시고 상황에 맞게 그냥 최선을 다하시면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마음이 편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집에서도 좀 기도하시고 사찰을 위해서 또 스님들을 위해서 또 그절 신도들을 위해서 함께 집에서도 수행정진하시는 걸 게을리하지 않으시면 편안해지실 겁니다. 대신 누가 해줬다, 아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바깥에서 쓰는 말 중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고 하는데요. 마음수행 가족들을 힘나게 해주시는 불자님들의 응원 문자 몇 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168 불자님께서 스님 오늘도 마음에 와닿는 법문에 감사드립니다. 가마솥 더위입니다. 더욱 건강하셔야 합니다. 제작진 분들 고맙습니다 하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네, 더운 여름 문자 하나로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3882 불자님께서요. 남전스님, 스님의 진리의 말씀은 얼음물에 풍덩 들어가는 기분입니다. 더운 날씨에 톡 쏘는 법문 감사합니다. 저는 더위 먹어서 허헉합니다. 불자님들 더위 드시지 마시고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지내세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네요. 저희들은 뭐 당연히 잘 하겠습니다만은 우리 3882 불자님께서도 건강 유의하시도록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2738 불자님께서는요. 더운 날씨에 무탈하신 스님 모습 뵈니 좋아요. 지금 여기가 극락입니다.
그렇죠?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지옥도 만들고 극락도 만드는데요. 2738 불자님께서 문자 보내주셨던 대로 부처님 말씀 함께하는 이 시간, 극락의 시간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날이 더우니까 더위에 관한 이야기 많이 보내주시는데요. 이제 뭐 입추도 지나고 또 말복도 지났으니까 더위는 조금 누그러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또 한편에서 보면 여름은 또 더워야 여름답고 그것이 매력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다들 건강하시고 건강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방송에 문자 보내주시고 더위를 한번 함께 이겨나가 보는 그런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내삶을가꾸는마음수행 여기까지입니다. 하루하루 건강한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